이제 풀들이 많이 올라오는 시기가 됐습니다. 풀들이 엄청 많아요. 풀이 엄청 많습니다. 풀이. 이 시기에 나온 풀이 요건데 저희 밭에 징하게 많습니다. 햇살도 따갑고 이제 풀이 정말 잘 자랄 시기 같아요. 풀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풀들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이런 것들이 다 나중에 저를 고생시킬 것들이죠. 풀들이 엄청 많습니다. 풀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이 쑥같이 생긴 거죠. 이게 쑥인가? 쑥이죠. 쑥. 여러분, 쑥. 쑥입니다. 쑥. 한번 긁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쑥이 많죠. 저 쑥이 여러분 이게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으로는 저게 제 키만큼 와요. 지금은 이렇게 보고 있지만 저쪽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보십시오, 여러분. 이거. 이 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예. 이런 것들이 많아요. 지금 막 바람에 흔들리는 것들. 흔들리죠? 흔들리는 것들이 다 나중에 저를 괴롭히는 것들입니다. 제초 매트를 좀 고민이 돼요. 깔아야 되는데 어디를 깔 것인가. 제초 매트가 뭐 수백 미터면 다 깔죠. 근데 어디를 우선순위로 깔아야 될지를 고민 중입니다. 이쪽을 깔지 저쪽을 깔지. 두둑 쌓은 곳 이쪽 바깥쪽이랑 요거 세 번째 두둑 이쪽이랑 그 다음에 금은 멀칭 요 바깥쪽 이쪽이랑 저 끝에 저쪽이랑 그런 식으로 바깥쪽 위주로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제 밭에서 옆에 있는 이 집이 안 보일 정도였으니까 다 쑥이에요. 쑥. 다 쑥이에요. 다 쑥이고, 일단 대략 긁었습니다. 대략만 긁었고요. 이게 저희 밭에 유독 이게 많아요. 여기 보시는 이거 보이나요? 이거. 이게 뿌리가 엄청나게 깊고 이게 쑥인 것 같은데 쑥이죠, 맞죠? 장난 아니에요. 이게 진짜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곳곳에. 그래서 환산넝쿨과 이게 정말 징그럽게 많아요. 징그럽게. 이게 제초 매트를 깔 거니까 여기 이 정도 긁은 거 정도만 하고 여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풀이 갑자기 작전을 개시하니까 어우, 긴장이 되네요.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습니다. 매실나무 같기도 하고요. 여기 뭐 지금 9개가 심어져 있는데 다 비슷합니다. 이렇게 봐서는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요것도 옆집 아저씨가 같이 나눠 먹자고 심어진 거고요. 여기서부터 5개는 배나무입니다. 이렇게 접목한 부분에 비닐이 아직 그대로 있는데 요거는 다음에 왔을 때 제거하겠습니다. 요 배나무는 좀 굽었어요. 굽었어. 열매만 잘 열리면 되죠. 배나무입니다. 얘도 저기 있는 저 배나무처럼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비닐이 미리 풀어놨어요. 나중에 바로 풀 수 있게 매듭만 풀어놨어요. 매듭만. 요거는 왕대추 나무입니다. 왕대추. 요거는 사과대추. 대추나무는 어릴 때 심어본 적이 있어서 뜻하지 않게 지금 저기를 감자를 심어버렸잖아요. 제가 쓸 수 있는 융통성이 좀 줄어들었어요. 원래 처음에 저기 두 고랑은 감자를 심으려고 했었어요. 맨 처음에 심으려고 했다가, 아니 근데 진짜 농사 저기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많이 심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계획을 바꿨어요. 바꿔갖고 여기는 다른 걸 심겠다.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감자를 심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여기에는 감자를 심지 않고 다른 걸 심겠다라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감자를 심어 버렸습니다. 심지어 노지까지 심어 버렸죠. 일단 여기도 다 고구마를 심긴 그렇고, 고구마를 뭐 몇 개만 심고 나머지는 다른 작물 심는 거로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도 생활소음은 있어요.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포크레인 소리. 일반적으로 제가 올 때는 포크레인 가동을 잘 안 해요. 쉬는 날이거나 이럴 때니까. 근데 오늘은 하고 있네요. 아마도 4월 5일 날 이제 식목일이면 나무 심고 뭐 그런 게가 있으니까 퇴비 같은 게 많이 나가겠죠. 옆에가 퇴비는 아니고 부엽토인가요? 그 나무나 낙엽 같은 거 이렇게 썩거나 뭐 이렇게 그렇게 쓰는 거. 그 공장이라고 하면 그렇고 그 야적장이 있어요. 야적에다가 그걸 이제 뒤집어 엎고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퇴비처럼 퇴비 포대 같은 데 담아 가지고 파는 것 같아요. 저도 잘 몰라요. 처음에는 소똥으로 하는 퇴비 공장인 줄 알았는데 퇴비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렇게 그늘에 앉아 가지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제가 짧게 지난번에 만들었지만 낙원이죠, 낙원. 낙원입니다. 아까 제가 제초 매트를 어디에 깔았으면 좋겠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사람들은 풀이 일정 부분 올라오면 그때 깔라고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풀이 그렇게 죽어버리면 또 이렇게 또 양분이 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애시당초 그냥 두둑 만들 때 깔아버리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이구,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아, 저기 멀칭하는 데를 갖다가 저거 해야겠어요. 저거 저렇게 자꾸 나풀나풀거리면 괜찮을까요? 떨어질 것 같은데. 갈 때 레기를 받쳐 놓겠습니다. 아, 지금 받쳐 놓겠습니다. 지금 생각났을 때 레기하고 계량갱이를 받쳐 놨습니다. 아, 여유 있네요. 오늘 일은 여기서 좋겠습니다. 좀 앉아 있다가 물 한 잔 먹고 집에 가겠습니다. 아, 저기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자꾸 멀칭이 벗겨져 갖고 레기, 갱이 이런 걸 받쳐놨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도 좀 더 보완을 했고요. 어우, 바람 많이 부네. <clears throat> 다음 주에 왔을 때 저게 그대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